매트 위에 다리 꼬아 앉아줍니다. 호흡에 계속 신경 써주세요. 천천히 down dog 포즈 취합니다. Down dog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 무릎과 왼 무릎을 차례로 접어줍니다. 잘하고 있어요. 플랭크 자세로 돌아옵니다. Down dog 포즈 돌아옵니다. 플랭크 자세. 숨 들이쉬고 down dog. 내쉬고 플랭크 유지. 반복할게요. 아래로 개자세. 상체 숙여 전굴 자세 만들어줍니다. 내쉬고 구부립니다. 호흡 들이쉬고 산자세. 팔꿈치 머리 위로 보내 잡아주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허리 쭉 숙입니다. 허리 바닥과 평행할 수 있게 스트레칭 해주세요. 호흡 깊게 합니다. 자세 풀어줍니다. 들이쉬는 숨에 두 팔 위로 up.